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PSAT 언어논리 담당 김태동 쌤입니다. 자, 김태동의 PSAT 언어논리 2026년 대비 교재가 새롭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 교재 소개와 7월달 2026년 시험 대비 개강에 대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의 교재는 이렇게 지금 표지로 나오고 있고, 출판사는 맥북스를 통해서 지금 출판되게 되어 있고요. 밑에 보시면 5급, 7급, 민경채, 그리고 경찰대 편입에서 언어논리를 준비하시는 분들, 그리고 신유형 9급을 국가직 지방직을 준비하는 분들도 이 수업의 대상이 되겠습니다. 특히 올해 처음 실시된 신유형 공무원 9급 국어는 기존의 암기식 국어에서 벗어나서 PSAT 유형의 논리 명제라든가 강화 약화, 추론 독해의 중심으로 합격 당락이 결정이 되었습니다. 내년도는 더 신유형으로 바뀌어질 확률이 높고 2027년부터는 국가직 7급에 이어서 지방직 7급도 PSAT으로 전면 개편됩니다. 그러한 시기와 맞물려서 이 9급 시험을 준비하는 분들은 기존의 어떤 국어 공부 방식을 반드시 탈피하셔야 되고, 그러한 새로운 접근법이 여러분들의 합격을 안내할 수 있다라고 생각됩니다. 자, 본 교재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전체 3개의 파트로 이루어져 있는데 제1부는 논리와 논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교재 구성은 논리 기초 개념, 두 번째는 논증의 타당성 판단, 세 번째는 논리 퀴즈 논증의 해결, 실전 문제로 이루어져 있고요. 강의는 기초 개념부터 시작해서 여러분들이 필기를 해야 될 부분은 선생님이 이렇게 박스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수업을 해나가면서 여러분 필요한 부분은 이 박스 안의 내용을 정리하시면 되겠고, 개념적인 위주로 상세하게 설명을 하고, 초보자들도 이 명제에 대해서, 논리에 대해서 초보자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자세하게 설명을 할 것입니다. 거기에 해당되어서 문제는 예제 문제뿐만 아니라 5급, 그 다음에 7급, 민경채, 기타 기출에서 나왔던 모든 유형별로 선생님이 분류화를 다 시켜 놓았습니다. 그래서 최신 기출뿐만 아니라 예전 기출에서 중요한 문제 위주로 완벽하게 정리를 다 했고 모든 문제를 다 풀어드립니다. 그 다음에 2부는요, 이제 독해로 들어가게 되는데, 독해형 논리 실전 연습이라고 해서 구성은 <clears throat> 1번이 내용 이해, 2번이 내용 추론, 세 번째가 이제 맥락 이해라고 해서 이 맥락 이해는 빈칸 추론과 글의 배열 순서를 대비한 문제 연습이 되겠습니다. 역시 문제 구성은 5급, 7급에서 나왔던 PSAT 기출 위주로 선생님이 분류화를 시켰고요. 기존에 여러분들이 독해를 원론적으로 쭉 읽고 풀었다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5급이나 7급에서 독해는 문항당 2분 안에 풀어야 됩니다. 9급 시험을 준비하는 분들은 약 한 1분 20초 정도 안에 풀어야 되겠지만은 2분 안에 풀어야 되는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글을 전체를 읽는 게 아니라 첫째 단락에서 이 글에서 말하고자 하는 중심 화제가 무엇인가, 거기에 대한 서술 정보를 잡고 그거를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선지와의 유기적 연결로서 이제 지문을 이해하는 쪽으로 2분 안에 풀어야 합격권 점수를 시간 안에 풀 수 있다라고 봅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구성도 독해 구성입니다. 세 번째 구성도 독해 구성대, 요거는 선지 유형별 실전 연습이라 해서 문항당 2분의 독해력을 키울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시험에서 출제 교수님이 내는 그 선지 유형은 전체 20가지 유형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부분이 이제 인과 왜곡, 원인과 결과를 갖다가 왜곡시켜서 본문하고 선지를 바꿔치기 하는 그런 문제 유형이 있고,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잘 나오는 게 선후 관계를 왜곡시키는 유형, 이런 문제라든가 비교, 그 다음에 뭐 서술 왜곡, 그 다음에 좀 어렵게 나오는 의도 왜곡 등등의 구성으로서 역시 기출문제를 전체로 분류를 시켜놨습니다. 개강은 7월 9일 날 수요일 날 개강을 하게 됩니다. 수업에 참여하는 분들은 7급 시험 준비하는 분뿐만 아니라 5급, 그리고 특히 경찰대 편입에서 언어 논리를 준비하는 분들도 수강을 하고 계시고, 그리고 9급에서 이제 고득점을 노리는 분들은 7월 달부터 이 김태동의 이 언어 논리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작년 9월 달부터 시작해서 올 5월 달까지 약 210명이 선생님이 이 언어 논리를 수강하셨습니다. 올해도 공무원 시험 합격률 8년 연속 75% 나올 거라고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내년도는 더 시험이 까다로워지고 거기에 따라서 한 문제 차이로 떨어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국어, 언어 논리, 특히 영어도 마찬가지고 더 높은 고득점을 위해서는 7월 달부터 여러분들이 기본 개념부터 그리고 기출의 그 패턴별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공부를 하셔야지만 남들보다 우위에 서서 수험 생활이 시작될 거라고 봅니다. 자, 어쨌든 간에 7월 9일 날 크몽에서 선생님이 강의를 하게 됩니다. 줌 강의를 통해서 비대면으로 수업이 이루어지니까 잘 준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